말씀 출애굽기 32장 25절로 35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출애굽기 32장 25절로 35절까지의 말씀 교독하시고 마지막 절은 합독하겠습니다. 제가 먼저 25절 읽습니다. 모세가 본즉 백성이 방자하니 이는 아론이 그들을 방자하게 하여 원수에게 조롱거리가 되게 하였음이라.
이에 모세가 진문에 서서 가로되 누구든지 여호와 편에 있는 자는 내게로 나아오라 하매 레위 자손이 다 모여 그에게로 오는지라.
모세가 그들에게 이르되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렇게 말씀하시기를 너희는 각각 허리에 칼을 차고 진 이 문에서 저 문까지 왕래하며 각 사람이 그 형제를, 각 사람이 자기의 친구를, 각 사람이 자기의 이웃을 죽이라 하셨느니라.
레위 자손이 모세의 말대로 행하매 이날에 백성 중에 3,000명 가량이 죽임 바 되니라.
모세가 이르되 각 사람이 자기의 아들과 자기의 형제를 쳤으니 오늘 여호와께 헌신하게 되었느니라. 그가 오늘 너희에게 복을 내리시리라.
이튿날 모세가 백성에게 이르되 너희가 큰 죄를 범하였도다. 내가 이제 여호와께로 올라가노니 혹 너희의 죄를 속할까 하노라 하고.
모세가 여호와께로 다시 나아가 여짜오되 슬프도소이다. 이 백성이 자기들을 위하여 금신을 만들었사오니 큰 죄를 범하였나이다.
그러나 자비하시며 이제 그들의 죄를 사하옵소서. 그렇지 아니하시면 원컨대 주의 기록하신 책에서 내 이름을 지워버려 주옵소서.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누구든지 내게 범죄하면 내가 내 책에서 그를 지워버리리라.
이제 가서 내가 네게 말한 곳으로 백성을 인도하라. 내 사자가 네 앞서가리라. 그러나 내가 보응할 날에는 그들의 죄를 보응하리라.
함께 읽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백성을 치시니 이는 그들이 아론이 만든 바 그 송아지를 만들었음이더라. 아멘. 이 시간 여호와의 편에 서라, 여호와의 편에 서라라는 제목으로 말씀 증거하겠습니다. 여러분 혹시 뭐 군대 갔다 오신 집사님들 계십니까? 제가 보면 한 80%가 우리 여성 성도님들, 집사님, 권사님들이셔서 뭐 여군 출신이 그렇게 계시진 않을 것 같지만 아마 군대 갔다 오시는 우리 남자 성도님도 계셔서 아시겠지만 저희가 그 훈련할 때, 특별히 전쟁 대비 훈련할 때 그 헬멧 위에 뭘 두르는 게 있어요. 그게 색깔이 두 개입니다. 파란색과 하얀색. 왜 색깔이 두 개일까요? 왜 두 개인지 혹시 아십니까? 제 이름이 이게 피아식별띠입니다. 피아식별띠. 이게 피아가 한문인데요. 피, 저쪽을 말하는 저, 그리고 저피, 그리고 아는 나, 아 해가지고 저쪽 편과 나의 편을 구분하기 위한 그 띠 색깔을 뒤집는 거예요. 처음 아셨죠? 아시는 분 계시면 대단하신 건데요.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 나라를 지키는 군인에게는요, 피아 식별이라고 하는 중요한 임무가 부여돼요. 전쟁을 할 때 적군과 아군을 구별할 수 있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내가 싸워야 할, 그리고 싸워서 이겨야 할 대상을 정확히 알 수 없으면요, 군인이 나라와 국민을 지킨다라는 것은 불가한 거예요.
자칫 아군을 공격하게 된다면 그보다 더 어리석고 그 군대에 있어서 큰 타격은 또 없는 것이겠죠. 그래서 오늘날 현대화된 군대는 어떻게 이걸 구별을 하냐면요, 특정한 암호 코드를 사용한다고 해요. 그래서 특별히 항공기, 또 선박 있지 않습니까? 항공모함 같은 것들, 이런 것들에 대해서는요, 암호를 송수신해서 정해진 코드가 들어왔을 때 이거를 아군으로 식별한다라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렇다면요, 하물며 영적 전쟁 중에 있는 우리들은 영적 적군을 정확히 파악하고 있을까요? 영적 적군을 잘 파악하고 계십니까? 누가 우리의 주적인지, 우리가 어떤 대상을 향하여 정말 전투태세를 갖춰야 되는지 여러분 갖고 그 영적인 자세를 가지고 계십니까? 어떻게 보면은 우리는 매일매일 영적 전쟁 가운데 있습니다. 그래서 완전한 하나님의 편에 서서 거룩한 임무를 수행하셔야 돼요.
아멘.
만약에 어떠한 때에는 적의 편에 서서 내 유익을 탁 취하고 또 어떠한 때는 회개해서 하나님의 편에 서서 또 거룩한 이익을 취하려고 한다면요, 이것보다 더 안타까운 신앙이 있겠습니까?
아,
우리는 치열한 영적 전쟁터 한 가운데 있습니다. 그래서 본질적인 질문에 직면해야 됩니다. 과연 나는 오늘 누구의 편에 서 있는가? 정말 하나님의 진실된 거룩한 군사로서 서 있는지, 아니면 때로는 저 악한 영의 세력, 마귀 사탄의 편에 서서 세상의 유익을 누리려고 할 땐 또 누리고, 하나님 앞에 나와 또 간절히 구할 땐 구하는 이런 어리석은 모습이 있지는 않은지 돌아보기를 소망합니다.
주여.
오늘 본문 출애굽기 32장 계속해서 금송아지 사건을 다루고 있죠. 이것은 단순히 한 번의 우상숭배가 아님을 어제 또 나눴습니다. 경건과 경건과 타협이라고 하는 경계선을 넘어선 것이고요, 하나님의 편에 서기를 거부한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분명히 잘못된 선택 가운데 있고, 이 성경 출애굽기를 묵상하는 오늘날의 우리로 하여금 이게 얼마나 큰 죄인지를 뼈저리게 느끼게 하는 이 사건이 계속해서 이어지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을 통해서요, 우리 이스라엘 백성들의 이 과오를 반면교사 삼으시길 바랍니다. 우리가 따라하지 않아야 하는, 그리고 그 길에 가지 않아야 하는, 서야 되지 아니하는 그 길로 보시면서 오직 여호와의 편에 서기를 결단하시는 저와 여러분, 또 우리 가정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아멘.
오늘 본문 25절은요, 이스라엘의 영적 상황을 평가하며 시작합니다. 자, 함께 우리 25절 같이 읽습니다. 시작. 모세가 본즉 백성이 방자하니 이는 아론이 그들을 방자하게 하여 원수에게 조롱거리가 되게 하였습니다.
아니, 이는 아론이 그들로 방자하게 하여 원수에게 조롱거리가 되게 하였음이라.
네.
주여.
모세가 본즉 이스라엘 백성들이 방자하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모세 역할 대신해서 지도자 역할 감당할 아론 역시 이스라엘을 방자하게 만들었다. 그래서 원수의 조롱거리가 됐다라고 설명하죠. 근데 뭐 오늘날 저희가 방자라는 말 잘 안 쓰잖아요. 아들, 자녀들 좀 이렇게 퍼져 있으면 너 이렇게 방자하냐 이렇게 하십니까? 잘 안 쓰시죠? 이 방자하다라는 표현이 원래 히브리 원어로는요, 파라라고 표현합니다. 파라. 이 파라라는 뜻이 원래 뭔 뜻을 포함하냐면요, 석방하다, 자유케 하다, 풀어놓다라는 뜻을 포함해요. 무슨 말입니까? 굉장히 긍정적인 표현이지요. 자유롭다라는 표현을 포함하는 것인데, 그런데 오늘 본문에서 이 파라, 쓰인 파라의 용법은 좀 달라요. 무슨 표현이냐면요, 조금 과장해서 표현하자면 옷을 헐벗은 상태, 질서와 경건함이 무너진 상태, 도덕과 신앙의 기준이 붕괴된 상태, 이거를 조금 어려운 말로 방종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사실 자유함이 선을 넘어서게 되면은 방종으로 빠지게 되죠. 향방 없이 자유만을 추구하다 보면요, 모든 것이 다 타락해버리는 때가 옵니다. 그 상태를 말하는 것이죠. 아론은 백성의 불안과 요구 앞에서 무엇을 만들었습니까? 금송아지를 만들었죠. 그 결과가 무엇이었습니까? 이스라엘 스스로 죄의 욕망 앞에 자신을 노출시켜요. 그리고 이교적인 제사를 행하죠. 이 장면은요, 말씀의 기준이 없는 신앙, 하나님의 편에 서지 아니한 자들의 신앙이 얼마나 방탕할 수 있는지를 보여주는 것입니다. 내가 따라야 하는 하나님 편에 서지 못한다면요, 이스라엘 백성들의 경건함은, 경건이라고 하는 것, 거룩함은요, 방치되어져 버리는 것입니다. 나아가 금송아지 사건과 같이 영적인 타락의 길로 접어들 수밖에 없다라는 것을 여러분 먼저 인식하고 계셔야 됩니다. 혹시 성도 여러분 연날리기 해보셨습니까? 어렸을 때 연날리기 해보셨어요? 그 명주실에다가 방패연 매달으면요, 이 가벼운 방패연이 어떻게 날아가죠? 바람을 타고요 슬슬슬슬 올라가요. 그런데 만약에 이 어느 정도 떠오른 연에 줄을 탁 끊어버리면 어떻게 됩니까? 연이 훨훨훨 높이 잘 날아가요. 어느 정도 날다 보면요, 어느샌가 저 꼬꾸라져 떨어져 버리는, 추락해버리는 연을 발견할 수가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이 연을 붙잡아 줄 수 있는, 이 긴장, 텐션을 유지할 수 있는 줄이라는 것이 반드시 필요해. 이것이 연이지, 이 줄이 끊어지는 순간 더 이상 이 연은 제 역할을 하지 못합니다. 추락해버리고 만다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신앙에 있어서 반드시 하나님의 말씀이라고 하는, 거룩이라고 하는 그 기준, 그 줄과 여러분들은 연결되어져 있어야 돼요.
아멘.
그 끊어진 신앙, 그 하나님과의 연결된 고리가 끊어진 신앙이 자유로울 것 같으시죠? 그렇지 않습니다. 그 끊어진 신앙은요, 하나님과의 관계, 그 줄이, 신앙의 줄이 끊어진 신앙은요, 곧 영적 파멸로 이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좀 쉽게 말씀을 드려볼게요. 하나님의 말씀 기준 없이 여러분 내 생각대로, 내 의지대로 내 신앙을 지킬 수 있다고 생각하십니까? 코로나 기간, 팬데믹 기간에 우리가 그렇게 많이들 했죠. 우리가 편한 대로, 익숙한 대로 예배를 드리려고 한다면, 나에게 온전한 방법대로 내 마음대로 예배를 드리려고 한다면 그 가운데 여러분 정말 차고 넘치는 은혜가 계속해서 유지될까요?
저는요, 항상 이 줄이 끊긴 연과 같이 되지 않기 위해서 여러분들은 하나님의 편에 서셔서 말씀이라고 하는 그 줄을 부여잡고 신앙생활 하시기를 축원드립니다. 그렇지 않다면 금세 금송아지 앞에서 방자한 이스라엘의 꼴을 우리가 면하지 못하게 될 것입니다. 내가 기준이 되기를 원하는 오늘이죠. 요즘 우리 초등학생 아이들 학교 가면요, 뭘 배우는 줄 아십니까? 자아실현이라는 것을 배워요. 뭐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서구 여러 나라들은 7개의 성을 가르칠 정도로 기준이라는 것이 없어요. 무엇이 옳다, 무엇이 진실되다라고 가르칠 수가 없는 다원주의의 시대입니다. 이걸 포스트모더니즘 시대라고도 하는데요. 만일 이러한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가 기준 없이, 하나님의 기준이나 말씀의 기준 없이 살아간다면요, 우리는 오늘 본문 말씀 그대로 방자한 인생을 살게 됩니다. 하나님의 말씀의 응답보다 세상의 방법으로 경건함을 추구하려 한다면 우리는 이내 곧 저 이단들과 다를 바가 없는 그런 신앙에 빠져버리고 말 것입니다. 이처럼 죄의 자리 한가운데에서 신앙의 기준 그리고 안정을 찾으려 한다면 그것이 나의 우상이고 나의 금송아지다라는 것을 여러분 잊지 마시길 바랍니다.
아멘.
성도 여러분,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립니다. 오늘날 우리를 유혹하고 넘어뜨리고자 하는 이 시대의 우리 영적인 적군들은요, 정말 치밀하고 교묘하게 여러분들의 삶을 파고들 것입니다. 나의 배우자와 우리 자녀 인생 가운데 침투해 들어올 것입니다. 분명 기억하십시오. 하나님의 말씀이 아니라면, 하나님의 말씀의 기준이 아니라면 그것은 영적 적군입니다. 적군을 식별하지 못하면요, 우리 역시 현대의 금송아지의 교묘함에 낮아빠지고 말 것입니다. 어떤 일이 있어도 우리가 하나님보다 믿고 의지하는 모든 우상, 그것이 나의 이상적인 생각과 가치관일지라도 그것을 다 내려놓으시고 하나님과 그 말씀의 기준에 따라 살아가시는 은혜 자리에 서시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이제 모세는 시내산에서 내려와 믿기지 않는 충격의 상황을 목격했죠. 그리고 이내 곧 분노로 돌판을 깨 부수어 버렸습니다. 하나님의 언약을 배반한 백성들을 향하여 울분을 표출했죠. 그런데 그 이후에 거룩한 분노 이후에 이제 결단을 하는 이 모세의 외침이 굉장히 주목할 만합니다. 우리 한 목소리로 26절 읽겠습니다. 시작. 이에 모세가 진문에 서서 이르되 누구든지 여호와의 편에 있는 자는 내게로 나오라 하매 레위 자손이 다 모여 그에게로 가는지라.
레위 자손이 다 모여 그에게로 오는지라.
어떻게 표현되어 있습니까? 진문에 서서 누구든지 여호와의 편에 서고자 하는 자들 다 돌아오라. 다 하나님 앞에 나아오라.
이 외침은 단순한 명령이 아닙니다. 내 백성들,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죄와 거룩함이라고 하는 그 구별선상에서 이제 선택하라는 것입니다. 돌이켜 거룩의 자리에 설 것이냐, 아니면 계속 그 방자한 그 죄의 자리에 설 것이냐. 성도 여러분, 신앙의 자리 가운데 회색지대는 없습니다. 흑과 백이 있을 뿐이지 회색이라고 하는 신앙의 모습은 없습니다. 더 이상 죄와의 타협이 아니라 여호와의 편에 철저히 서서 죄의 문제를 끊어내는 결단만이 우리에게 요구되어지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스라엘 반응 어떻습니까? 수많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침묵해요. 왜 그렇습니까? 여전히 그 죄의 자리에 남기를 원한다라는 거예요. 해보니까, 금송아지 섬겨보니까 쾌락이 있고 만족함이 있고 뭔가 더 영적으로 내 마음에 와닿는다고 느껴지니 하나님 앞에 돌아가지 않겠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런데 이 와중에 오직 레위 지파는 응답합니다. 그리고 그들은 결단하죠. 가족과 형제, 친구의 관계에 있을지라도 그들이 회개하지 않는다면 칼로 쳐서 죄의 고리를 끊어내겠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레위 지파는요, 진짜 심판의 칼을 들고 진안을 돌아다닙니다. 우상 숭배를 주도한 자, 회개하지 않는 자들을 다 제거해요. 이로써 총 3,000명의 가량의 인원들이 하루아침에 죽어버리고 말죠. 너무 잔혹해 보일 수도 있는데요, 이것이야말로 하나님의 공의가 어떠한지, 얼마나 무겁고 얼마나 두려워야 해야 하는 것인지를 보여주는 장면이 아닐 수가 없죠. 레위인들은 내 가족, 내 친구, 형제일지라도 여호와의 편에 서서 하나님의 말씀 앞에서 나아가기를 결단한 것입니다. 감정이나 복수심 아니에요. 얼마나 뼈아픈 고통이 따랐겠습니까? 하지만 오직 말씀의 진리 앞에 순종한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어쩌면 이들의 결단이 끔찍해 보일 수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 앞에서 죄와의 타협은 없습니다. 어쩌면 죄와의 타협이 더 끔찍한 것일 수 있어요. 통렬히 회개하셔야 돼요. 돌이키셔야 됩니다. 그렇지 않으면요, 우리의 영혼은 멸절합니다. 우리 역시 하나님의 편에 서서 뼈를 깎아내는 결단으로 죄와 타협의 문제에서 돌이켜야 할 줄 믿습니다. 이제 이후로 레위 지파는 이 뼈아픈 결단 이후에 이스라엘 내에서 어떠한 직무를 수행합니까? 제사장적 직무와 사명을 감당케 되어지는 중요한 전환점을 얻게 되죠. 기회를 얻게 되죠. 그리고 레위 지파는 하나님 앞에서 구별된 존재가 되어집니다. 진정으로 거룩하게 나아가기를 결단하는 것은요, 죄와 타협하지 않는 결단 안에서는요, 하나님의 사용하심이 있고 하나님께서 들어 거룩해 하신다라고 하는 큰 은혜가 따라옵니다. 우리의 신앙도 그 결단 앞에 서야 할 줄 믿습니다. 중립은 없습니다. 나와 우리 가정은 과연 어느 편에 서 있는지, 어떤 결단으로 오늘의 이 영적 전쟁에 임하고 있는지를 잘 묵상해 보시고 또 결단하시기를 소망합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나아가고 있습니다. 이제 모세와 레위지파의 뼈아픈 결단 이후에 지도자 모세는 다시 하나님 앞에 서게 됩니다. 그는 무엇을 하죠?
하나님의 명령에 순종하여 죄 지은 자들을 결단하여 처단하긴 했지만 그 백성을 포기할 수는 없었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을 위하여 중보하기 시작하죠. 32절입니다. 그 내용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그러나 이제 그들의 죄를 사하시옵소서. 그렇지 아니하시오면 원하건대 주께서 거룩하신 책에서 내 이름을 지워버려 주옵소서. 지금 모세는요, 목숨을 건 간구함으로 기도하고 있어요. 무엇을 위해 목숨을 걸었습니까? 이 백성을 구원해달라는 거죠. 한 번만이라도 더 용서해 주신다면 당신의 생명책에서 내 이름 지울지라도 저는 괜찮습니다. 이 백성만큼은 구원하여 주옵소서. 제가 어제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 모습은요, 우리를 위해 목숨까지 내어주신 예수 그리스도를 예표하는 모습이죠. 우리의 죄를 대속하여 주신 그 사랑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분명 33절에는 이렇게 기록되어져 있어요. 하나님께서는 죄 지은 자는 내 책에서 지우리라라고 말씀을 하셨어요. 그렇죠? 죄 지은 자. 모세는 어쩌면 죄라고 하는 것과는 조금 멀리 떨어져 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이스라엘이라고 하는 하나님의 백성을 그들이 지은 죄의 책임을 자신의 것으로 돌려요. 연대 책임 이런 거 아닙니다. 내가 그들을 위하여 더 기도하지 못했고 그들이 죄 가운데 회개하지 못했다면 이것이 나의 책임입니다. 저 역시 죄인입니다라고 하는 신앙인의 본질을 보여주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은 자신의 백성을 치시되 깨닫도록 하기 위해 치시되 멸절하시는 분은 아니십니다. 성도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하나님의 공의와 자비 앞에서 회개하십시오. 죄의 무게를 결코 가볍게 여기지 아니하시는 하나님 앞에서 여러분의 죄를 회개하십시오. 그때 반드시 하나님은 우리에게 은혜와 자비를 베풀어 주십니다.
아멘.
다시금 여호와의 편에 설 수 있는 기회를 주십니다.
주여.
포기치 아니하시고 신앙의 타협 가운데에 회색의 지대 가운데에서 회색지대 가운데에서 벗어나게 하십니다. 결단하시기를 바랍니다. 우상을 핑계로 만들지 마시고요. 오직 거룩한 자리에 서시길 바랍니다. 우리의 삶에서 핑계와 우상을 제거하십시오. 그리하여서 거룩의 자리, 하나님의 자리를 지키고 사수하셔서 모든 영적 적군 가운데에서 승리를 쟁취하시는 귀한 가정과 또 우리 기대 어머니 아버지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아멘.
바라는 것은 오늘 하루를 시작하실 때 어떠한 상황에 이를지라도 오직 나는, 나와 나의 가정은, 나의 자녀는, 나의 배우자는 하나님의 편에 서겠습니다 라고 하는 결단으로 오늘 하루를 시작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아멘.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말씀 앞에 저희의 마음을 온전케 하여 주심 감사드립니다. 우리가 진정 누구의 편에 서 있는지를 돌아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고 타협하지 않게 하시고 머뭇거리지 않도록 이끌어 주시옵소서.
금송아지를 만든 이스라엘처럼 말씀이 아니라 내 욕망을 따랐던 지난날을 회개하오니 주여 방자함이 아닌 거룩의 자리에 앞에 서서 죄와 가까웠던 자리를 벗어나서 오직 하나님 편에 서기를 결단합니다.
아버지, 주여, 주여, 아멘.
회색지대를 떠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말씀에 굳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어떤 유혹에도 흔들리지 않는 이 레위지파의 믿음의 결단을 우리에게도 주시옵소서.
아버지,
우리의 삶과 가정과 교회가 우상을 제거하고 거룩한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게 하실 줄 믿사옵고 맡겨드리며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 아멘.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아멘.
우리 이 시간 말씀 놓고 기도하겠습니다. 더 이상 죄와 타협하지 않고 오직 주의 편에 서게 하시고 말씀 아니라 욕망을 따랐던 지난날을 돌이켜서 거룩함을 회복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레위지파의 결단이 우리 가정 가운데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기도하겠습니다. 두 번째로 교회와 사역을 위해 기도할 때 진행되고 있는 오륜 다니엘 센터 완공을 위해 기도해 주시고요. 또 여름 단기 선교와 또 여름의 다음 세대 사역들을 위해 기도해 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살림 목사님, 담임 목사님 계속해서 여름 사역 이어가실 터인데 그 가운데에 놀라운 성령 하나님의 임재 있게 해달라고 기도해 주시고요. 마지막으로 가지고 나온 나와 우리의 가정의 기도 제목 놓고 뜨겁게 기도하시고 또 삶의 자리로 나아가시길 바랍니다. 주여 한번 외치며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아바바바바바바
주여! 좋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아버지, 우리를 거룩한 자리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바바바바바바바바바바바바바바 아바바바바바.